좀비드래곤 공포라디오 특집 나폴리탄 괴담. 그들은 사회의 귀감이었다. 그 거리에 사는 가족은 모두 이상과도 같았다. 부모는 언제나 자신의 가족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임을 알고 있었다. 아버지 조엘, 그는 뛰어난 변호사이자 사업가였다. 어머니 안젤라, 그녀는 매력적인 가정주부였다. 그 사이에 세 애절바른 아이들이 있었다. 조지, 샘, 그리고 사라. 세 아이들은 모두 훌륭한 학생이었고 운동도 만능이었다. 그러나 어느 날 축구 연습을 하던 중에 어린 샘은 발목을 삐끗하고 말았다. 그들은 사회의 귀감이었다. 그 거리에 사는 가족은 모두의 이상과도 같았다. 부모는 언제나 자신의 가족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임을 알고 있었다. 아버지 조엘, 그는 뛰어난 변호사이자 사업가였다. 어머니 안젤라, 그녀는 매력적인 가정주부였다. 그 사이에 두 애절바른 아이들이 있었다. 조지, 그리고 사라. 제목, 완벽한 가족.